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인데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읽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아멘. 에, 에, 세상, 세상 불신자들은요, 불신자, 어, 진짜 힘들고 어렵게 이렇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딱 이 헤롯, 헤롯왕처럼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결국은 열심히 살아가다가 어, 나중에 가면은 이제 성공 실컷 해놓고 이후에 어, 실패를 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멸망이라 그럽니다. 이 말이 지금 잘 이해가 안 되는데, 너희 아비 마귀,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에 하나님 떠난 인간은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 아비 마귀에게요 소속돼 가지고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어, 마귀가 주는 이 생각을 마음에다가 담고 그러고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 반대되는 생각이죠. 그러니까 이 육신 생각을 가지고 로마서 팔 장 육 절에서 칠 절에요. 육신 생각, 이게 육신의 마음과 생각을 가지고 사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하나님과 원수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러니까 불신자들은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이런 영적 상태 속에 빠져가지고 그리스도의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요. 십자가에도 이거를 원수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걸 원수로 생각하니까 이들의 마침은 멸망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가 믿지 않는 자들에게 미련하게 보이는데 그, 그게 바로 이들의 마침에 멸망을 가져다 주는요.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듣는다고 하는데 그 듣는 복음이, 자, 복음이라고 듣고 있어요. 물론 옛, 옛 것을 완성시킨 복음입니다. 이걸 듣고 있는데 이걸 디모데전서 어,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허탄한 신화라 그래요. 허탄한 신화. 아니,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데요. 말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허탄한 신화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걸 보고 어, 이 갈라디아서 일 장 육 절에서 구 절에는요, 다른 복음이라 그래요. 틀린 복음은 아닌데 다른 복음이라 그래요. 이게 빨리 말이 이해가 돼야 돼요. 우리가 실컷 듣고 있는 복음. 모세가 이스라엘 끄집어내 가지고 홍해바다 앞에 와서 지팡이를 들고 물을, 응? 물을 쳤는지 뭐 들었는지 홍해가 쫙 갈라져서 이스라엘 민족 다 건넜다. 그 얘기를 수십 년을 들으면서 세뇌가 됐어요. 그래서 세뇌돼 가지고 믿어지는 겁니다. 홍해가 갈라졌을까? 어떻게 갈라졌지? 반석이 어떻게 갈라지지? 반석에서 어떻게 물이 나오지? 그래, 그래가지고는 갈라졌을까? 갈라졌겠지? 이러고 이제 서서히 그래가지고 믿어지면 돼요. 갈라질 수밖에 없구나. 믿어지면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 예수님 태어난 얘기 뭐, 뭐, 뭡니까 이렇게 여리고성 무너진 얘기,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는 진짜요, 이스라엘 사람보다 더 잘 알아요. 박박사처럼. 그런데 그렇게 알고 있는 성경 가지고 사람이 죽는단 말입니다. 그냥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너무 많이 알고 있는데도 사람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복음 가지고 여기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요, 삼 장입니까? 삼 장 이십사 절. 갈라디아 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 율법, 이 율법이 몽학 선생이 돼가지고 듣는 중에요, 꿈속에라도 선생이 되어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그리스도로 이걸 인도를 하는 어, 법인 줄을 모르고 이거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율법을 지켜가지고 어, 이 율법을 지켜서 의롭고 선하게 되고 거룩하게 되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로마서 칠 장 십이 절에요.
자, 그래가지고 결국은 히브리서 팔, 어, 칠 장입니까? 히브리서 칠 장 십육 절에요. 이, 이 율법 지키려고 몸부림을, 치, 몸부림을 치다가 결국은 이 육체에 상관된 계명이거든요. 이 육체에 상관된 계명의 율법은 이걸 지키려고, 자, 의롭고 선하고 거룩한 매력이 있거든요. 이걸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예요. 몸부림치는 겁니다. 어, 어떻게 노력해요? 로마서 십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하나님을 아는데 자기 열심으로요. 자기 열심 가지고. 그래서 이 육체에 상관된 계명을 가지고 살다가 하나라도 범하면은요, 그냥 다 범해버리는 거예요. 그러기, 그러니까 이것은 이게 마음으로 하는 게 안 된다는 거예요. 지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네 힘으로는 지켜보려고 몸부림을 쳐도 안 된다는 거예요. 욥처럼 이 욥기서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요. 나는 의인이다. 언제 의인입니까? 욥기서 어, 삼십 장 몇 절이죠? 삼십 장 일 절입니까? 삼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면 실컷 어, 개 같은 욕해놓고요. 이 욕설을 퍼부어놓고, 욕설이 왜 나와요? 미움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너들 아버지는 우리 목장의 양치는 개보다도 못하다. 이렇게 욕을 실컷 퍼부어놓고 삼십이 절에 가면 나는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 이러고 살다가 나중에 진짜 완전 박살나버리더니요. 욥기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와서 정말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내 눈으로 본다 그랬어요. 이렇게 만나야 돼요. 자기 의가 완전히 박살나가지고 완전히 무너질 때요. 이사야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완전히 무너질 때, 그루터기 남을 때까지요. 육신으로서는 자기 자신의 의지 가지고 예수님 믿고 잘해보려고 몸부림치던 거 다 무너져야 돼요. 완전 박살나서 황폐해질 때까지. 황폐라는 말은 내 육신의, 육신의 생명, 마음 생각 가지고는 살 건덕지가 없도록 완전 무너지도록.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살려, 살려놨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 없는 성전, 복음 없는 성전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사람한테 생명이 없다는 거예요. 생명 없는 사람입니다.
사람 속에 생명이 있어야 되는데 이 영원한 생명도 없고 진짜 복음이 없다는 말은 거룩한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마음 없는 사람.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새로운 이름도 없어요. 요것만 겨우 가지고 있어요. 여기 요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입니다. 그래가지고는 갈라디아서 사 장, 갈라디아서 오 장 사 절이에요. 영은 하나님께로 구원받았는데 몸은 사단에게 내어주고 완전히 그리스도에게서는 상관없도록 그리스도 없이 사는 겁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처럼 잘 알아요. 기가 막히게 안다니까요. 모세오경 달달 외울 정도로요. 그런데 그리스도하고만 상관이 없어요. 없는 자. 요 두 가지가 있어야 그리스도하고 상관이 있어요. 나는 너를 모른다는 거예요. 왜? 그리스도하고 소통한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이, 이 반석 위에 그리스도라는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는 겁니다. 여기에 왕, 선지자, 제사장이 세워지는 거예요. 내가 이 반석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우리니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가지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고 천국 열쇠 줘서 성령으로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은 모든 것을 응답받도록요. 성령이 예수 이름 가지고 오잖아요. 그래서 지금 완전히 교회가 이 그리스도의 맛을 잃어버리니까, 소금 언약을 잊어버리니까요. 이건 불변하는 일이에요. 불변하는 소금 언약을 놓쳐버렸어요. 그러니까 세상에 가서 빛을 발하지 못하니까 흑암이 덮어버리는 거예요. 어둠이 만민이, 캄캄함이 만민을 덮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세상에는 가면 갈수록, 가면 갈수록 우상, 그것도 우상신전이 돼버리는 거예요. 아, 우리 교회당 속에 복음은 하나도 없고 그리스도 없는 건물만 반짝하게 지어놓고, 지금 사랑의 교회 그, 그 뭐 떠들지 안 떠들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그걸 그냥 두겠습니까? 불법을 행하는데요.
그 성전 짓는 자체가 불법이라니까. 그래서 헤롯 성전처럼요. 아무리 뭐 삐까번쩍하게 지어놔도 결국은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요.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삼 일 만에 지으리라. 이 말을 이해해야 돼요. 삼 일 만에. 이게 사십육 년 걸렸는데 네가 이거 짓겠느냐? 삼 일 만에 지으리라. 이게 뭐예요? 십자가의 도입니다. 우리는 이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도에 진짜 복음 가진 여러분이 어, 살아있는 성전 돼야 돼요. 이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이 말로 내가 말, 입으로만 동동거리지 말고요. 내가 진짜 말하고 행동하고 말하는 거하고 행동하고 이게 일치가 되라는 거예요. 일치. 말만 동동거리지 말고 꽹과리 뜨리는 거 북 두드리는 거 똑같아요. 말하고 행동하고 일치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른다는 거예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 올바른 교회예요. 이게 올바른 교회입니다. 올바른 교회. 진짜 말하고 행동이 일치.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랬어요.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어, 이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자, 저 사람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인이다. 옷을 입었다. 이 말은요, 올바른 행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모델이 되는 거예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이 말은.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그리스도로 옷 입으란 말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예, 그리스도 안에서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 옷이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하는 행위를 보고서라도 복음 없는 불신자 남편이라든지 아내라든지 자식들이 보고 어, 나도 저렇게 예수 믿을 거야. 뭐 한국말 중에 나는 아빠처럼 살기 싫었어. 우리 아들이 또 그랬거든요. 근데 어제는요, 복음편지, 복음편지 집중해야 될 게 뭐냐고 <laughs> 물어보는 거예요. 물론 사, 엄마한테 물어봤겠죠. 복음편지를 뭘 집중하면 되느냐고. 내가 그래서 일 강부터 이 강까지 옛날 책 끄집어내가지고 다 정성껏 써가지고 보냈어요. 요 포인트다, 키포인트가. 왜 못 줍니까? 자식이 복음 속으로 들어간다는데. 그래서 이전에 이백삼십칠 개 나라. 자, 이게 뭐냐? 교회는요, 하나님이 중요하게 여기는 게, 물론 성전 지성소 안에 언약궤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중요하게 여긴 게 뭐냐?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의 뜰. 이게, 이게, 어, 전도와 선교에 우리 후대들요. 이방인의 뜰입니다. 지나가는 여행자나 외국인들이 와서 예배하고 머물 수 있는 곳. 분명히 머물 수 있는 곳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진짜 선교관도 있어야 되고 미션홈도 있어야 돼요. 근데 이걸 가지고 사고 파는 장사하는 것, 장사하는 곳, 하나님의 성전이 사고 팔고 하는 장사하는 곳. 내 집은 뭐라 그랬어요? 만민이 기도하는 집. 만민, 세계 모든 민족의 열방이 와서 기도하는 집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의지, 이걸 모르고 그냥 예배당만 삐까번쩍하게요. 여러분, 그 남녀 호랭개교 그 창가학회 그 후지산 밑에 안 가봤습니까? 그, 그 절, 절간처럼 이렇게 뭐 지어놓은 거는 별것 아닙니다. 들어가는 입구는 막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예요. 일 킬로미터 가까이. 그 주변으로요, 집들을 다 지어놓고 후지산까지 멀리 왔으니까 거기 와서 숙박비 받고 그리고 집 합숙훈련 시킨다니까요. 그러니 못 따라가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하고 생각이 달라요. 우리는 공짜로 퍼주기만 했지 그 사람들은 악착같이 받아냅니다. 왜? 그래야 구원받으니까. 악착같이 좋은 것 사들고 오고 우리는 헌금 내는 거예요. 그들하고 행위로는 저들이 구원받아야 맞아요. 행위로는. 빚을 내서라도 좋은 거 사다가 점쟁이들이 그냥 이렇게 그 뭐 하나 사오는데도요, 과일 중에 최고 좋고 비싸고 제일 고급스러운 거 그거 갖다 봤지 안 갖추면 혼나니까. 근데 우리는요 아무거나 사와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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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이런 속을 가지고 사니까 그걸 보고 장사하는 곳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방인들이 아니면 후대들이 여행객들이 와가지고 정말 곤란할 때 와서 예배드리는 그 모습을 보면서요, 야, 하나님을 믿는 게 이런 거구나. 이게 여러분들에게 진짜요, 이 복음 가지고 다민족 살리는 겁니다. 다민족.
다민족 살리는 교회. 이게 진짜 교회의 의미. 그래도 하나님 다행히 삼 개국, 일본, 대한민국, 중국, 어쨌든 간에요. 여러 나라 사람들을 와서 예배하도록 하시니까. 자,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후대들이, 후대들이 하나님을 보고 예배할 수 있는 성전, 후대들이 하나님 보고 알 수 있도록, 성전도 어떤 면에서는 문화, 문화전쟁의 기념비입니다. 그래서 이 문화전쟁, 영적 전쟁입니다. 진짜 문화를 가지고 어, 장사꾼으로 변한 교회 말고요. 교회에 와서 정말 이 복음의 문화요. 복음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문화. 뭐 우상들은 별의별 거 다 깎아놨는데 교회는 그런 거 깎지 못하게 했거든. 오직 예수만 하도록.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교회에서 제일 놓친 게 뭐냐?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 이, 이 진리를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데, 서, 성부 아버지 예수, 아들 예수, 내 이름으로 보내실, 예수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예수. 자, 이거 가지고 하나님의 영생하는 생명이 이제 거룩한 마음으로요. 이거는 영생하는 생명입니다. 거룩한 마음으로요. 그리고 이제는 이 예수라는 새로운 이름이요. 자, 이걸 가지고 이제 뭘로요? 성령 충만으로요. 자, 이렇게 성령 충만이 되어지면은 삼위일체의 성령이 충만하신 분이 여러분 속에 지금 또 다른 보혜사 성령으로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으로 여러분 안에 오셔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요. 자, 오셔가지고 여러분을 기록된 정직한요, 이 진리의 말씀으로 이끌어가는 거예요. 진리의 말씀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또 다른 보혜사 성령 안에서 오신 그 말씀을 통해 가지고 기록된 진리 말씀으로 성경 밖에 벗어나지 않도록. 이래가지고 정말 이, 이 부부가요, 이 브리스가 부부가, 브리스가, 브리스가 부부가 한 팀이 돼서 세계복음화하는 이런 팀으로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제일, 이, 삼 다민족 살릴 수 있는 이런 성전으로 세워지도록. 에, 어제도 내가 이렇게 전화 한 통 받았는데 동경에 계신 목사님이 제주도 가서 캠프 해가지고 이제 어, 저한테 너무 동경이 머니까 이어서 가보라 그랬어요. 작년에 갔다 왔어요. 두 번인가 병원하고 집하고. 그 어제 저녁에 연락이 온 거예요. 그 이제 연락 와가지고 아, 누군가 이렇게 내가 그거 써놓고 왔거든요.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면 내가 가까운 데 있어야 쫓아갈 잘 테니까 연락을 하라고. 이제 제주도에서 왔는가 봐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전화를 딱 받는데 어, 이미 이 사람은 이미 벌써 이제 수술하고 난 뒤에 이 뭐 이렇게 파킨슨병 비슷하게 온 거예요. 그 이제는 대책이 없잖아요. 병원에 모셔놓고는 자기는 또 이제 나간다는 거예요. 그 이렇게 그러면서 통화를 하면서 이렇게 내가 전화를 듣, 가지고 듣는데 그 내 목사님한테 들은 소리가 있거든요. 그 성도들은 다 그렇습니다. 중심이. 내가요, 그, 그 목사님한테는 또 이랬다니, 집을 팔아가지고 교회에다가 헌금을 하고 막. 근데 아직도 안 팔렸어요. 그 내가 전화 받는 순간에, 아, 이분 중심이 하나님이 모르실까? 내가 그렇게 느껴지더라니까요. 여러분, 진짜 중심 가지고 신앙생활 하세요. 중심 가지고. 하나님은 그걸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이 느끼는 건데요. 오늘 이 시간에 진짜 여기 마귀에게 잡혀가지고 생각이 잡혀서 하나님과 사망, 육신의 생각 원수가 돼가지고 사망돼서 십자가의 원수에 마치 멸망돼 버리는 허탄한 신앙생활, 허탄한 신앙, 이거 듣지 말고 진짜 그리스도 안으로 딱 들어가도록. 이게 하나님이 중심, 있고 없고 간의 중심입니다. 정말 내 교회가 내 몸과 같이 살아있는 교회의 지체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교회당과 모이는 교회입니다. 지금 정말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중심이 하나님이 읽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속일 수 없습니다. 그 중심 가지고 나 하나 먹고 사는 거 이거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후대들을 위해서라도요. 진짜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우리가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복음 가진 생명 있는 사람 되도록, 살아있으나 죽은 자 되지 말고요. 진짜 이 복음이 쏟아질 때 정말 내 영과 혼과 몸을 온전하고 거룩하게 흠없이 보존하시는 이런 새로운 언약 속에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자, 내가 너를 안다 하는 자, 이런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축복하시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우리의 중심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내 마음이 예수님을 가지고 사고파는 장사하는 자 되지 말고 정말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몸을 신령한 몸으로 성전되게 하셔서 영원한 생명과 거룩한 마음과 새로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성령이 충만한 하나님이 마음껏 거하시는 이런 신령한 집으로 하나님의 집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 몸을 온전하고 거룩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자손의 천대만대 영원으로 축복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천지의 주재가 되신 하나님과 사람이 소통하는 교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일본 땅 오사카 고베와 대한민국 서울과 경기도 안양이, 또 태어난 조국 중국, 대한민국, 일본국 위에 우리 렘넌트들과 남편의 하는 일들과 성도의 사업장 위에, 우리가 선교할 미국, 유럽, 중국, 홍콩 땅 위에, 전 세계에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의 머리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과 평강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